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암은 유독 재발에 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수술이나 항암을 진행했다고 해도 눈에 보이지 않는 암은 모두 제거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주요 학회지의 연구에 따르면 간경변을 동반한 간암 환자는 최대 구십육 퍼센트에 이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간암은 고위험군이 명확히 정해져 있습니다. 만성 간염 환자는 꼭 정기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관리에 소홀하면 암뿐 아니라 재발 비율 역시 더욱 높은데요. 특히 수술 후 일 년 내 환자 세 명 중 한 명 이상이 재발하는 만큼 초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밥을 먹으면 간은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것은 곧 인슐린의 역할인데요. 글리코겐을 다 사용하게 되면 간에서는 아미노산, 글리세롤 등을 변환하여 포도당을 만드는데요. 암의 먹이가 당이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정제된 밀가루, 각종 액상과당, 가공식품 등 입에서는 살살 녹지만 간을 혹사시키는 것들은 철저히 식탁에서 이별해야 합니다. 간암 수술 후 몇 년이 지나서 재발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십니다. 재발하는 간암은 새로 생겨난 경우도 있지만 이미 수술 당시 눈에 보이지 않던 미세암들이 자취를 감추고 있다가 활동하기 좋은 환경에서 다시 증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발과 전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일상 곳곳에 스며든 식단, 생활습관, 마음 등을 꼼꼼하게 한번 점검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몸의 장기들과 세포들은 촘촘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간은 간문맥을 통해 풍부한 혈액을 공급받는데요. 장 환경이 엉망이라면 간은 양질의 영양소를 받아 간세포에서 대사 처리하는 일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간문맥은 간의 혈액 공급 사분의 삼 이상을 차지합니다. 치유를 위해 집중하는 기간 동안 붉은 육류와 고단백 식품은 피하시길 권하는데요. 간과 연결되어 있는 장뿐 아니라 주위의 담도, 담낭 등 소화기관 건강을 위해서는 불필요한 담즙산 분비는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